안녕, 우리는 타로부터 사주 신점까지 봐주는 사주데이야. 여기서 운세의 모든 것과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줄게.
네, 안녕하세요. 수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사주데이티비 첫 회 주인공으로 모셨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양산에서 어, 신당을 모시고 있는 수월신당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첫 회는 선생님에 대한 큐 앤 에이로 가볍게 시작해 보려고 준비했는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어, 첫 질문은요. 어, 선생님은 신내림을 언제 받으셨나요?
음, 제가 지금 신내림을 받은 지는 한 팔 년 됐고요. 그 전에 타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본 지는 한 십오 년 됐습니다. 음.
신내림 받기 전 증상이 따로 있으셨나요?
어, 대부분 보면 선생님들 보면은 뭐, 뭐 신병이 있다던가 뭐 그렇게 했는데 저는 딱히 신병이라고는 할 건 없고요. 어, 금전바람도 많이 치고 저는 좀 아이, 아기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신을 받게 됐어요.
이제 금전 바람이라고 하면 어떤 건가요?
금전바람은 금전이 많이 흩어지는 거죠. 돈을 벌었는데도 돈이 없고 나갈 일만 있고 이런 거죠.
음,
그리고 대부분 선생님들이 신을 받게 되시는 분들 보면은 되게 밑바닥까지 찍었을 때 다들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런 무당이 되라고 그러면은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까 또 객이다 객이다 그러다가 뭐 바람을 맞고 풍파 맞고 이러고 다들 받으시더라고요.
음.
음, 하고 싶어서 한 사람 어딨어 이러니. <laughs>
손님 또는 일상 중에 신기가 있는 분을 마주하면 신이 이제 선생님께 몸이, 몸에 들어오기도 하는지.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 오시면은 그분 조상들이 같이 실리거든요. 그러면은 어차피 무당이 그 기생팔자라 가지고 귀신한테 몸을 빌려주는 팔자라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은 빌려줘가지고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는 손님 오시면은 실린다고 봐야죠.
뭐 일상 중에 뭐 지나가다라든지 혹은 어디서 뭐 누구랑 그냥 잠시 대화를 하게 됐는데 이제 그분의 신기가 있다 하시면 또 이렇게 신이 들어오기도 하시나요?
음. 음.
그럴 때도?
들어오기도 하긴 하는데 애지간하면은 들어오더라도 말은 안 해줘요.
음.
왜냐하면은 이게 뭐 아무데나 십일호가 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laughs> 돈을 받고 십일줘야지.
어, 돈 많이 받고 신 받았어요.
아,
<laughs> 어, 많이 주고. 그 값어치는 해야지.
아,
그리고 복채라는 게 복의 의미인데 복채도 안 받고 어떻게 점을 쳐줘요. 맞잖아요. 공, 공짜로 봐줄 수는 없잖아.
음, 혹시 선생님과 신을 받는 계기가 선생님이랑 비슷하다든지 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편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음, 뭐 신기가 온다고 해가지고 다 신을 받는 건 아닌데, 음, 뭐 할머니 할아버지 오시는 것도 뭐, 뭐 할머니 할아버지 선택이 사람들이 무당이 되는 거는 맞거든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선택도 맞지만은 본인 의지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본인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지 하는 거고, 그리고 신들이 오신다고 해도 시가 있고 때가 있기 때문에 신내림을 받는 경우는 나중에 받을 수도 있고 더 일찍 받을 수도 있고, 이건 개개인의 차이거든요. 그 집 할머니 할아버지들에 따라서 틀리니까는. 그리고 어, 신을 모신다고 딱 생각하면 사람들이 무서워해요. 맨날 천하 이래 보일까 싶어가지고 귀에 들릴까 싶어가지고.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그럼 뭐 일상생활이 안 되지 그러면은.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으면 좋겠고, 어, 만약에 모실 것 같은 사람들은 애지간하면은 좀 잘 모셨으면 좋겠어. 잘 모신다는 건 다른 거 없어. 그냥 한번 믿었으면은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는구나, 날 먹여 살리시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있어야지. 뭐 어떤 분들은 그래요. 돈 벌어다 줄 때는 아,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이래놓고 나중에 돈이 또 말릴 때가 있거든요.
네.
그때 되면은 아, 할머니 할아버지 있나 뭐하노?
아,
이런 경우도 있어. 그러면은 안 된다고 보거든요. 한결같은 마음으로 해야지. 뭐 돈 벌어다 줄 때는 어 최고고, 돈 안 벌어줄 때는 뭐 어디 가라 <laughs> 이 얘기잖아. 근데 그런 마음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